리뷰가 아니지. 오늘 확인할 건 저기 들어있는 것 중에 이건 노트 4입니다. 이 앞에 있는 케이스는 제가 싶다고 해서 아무튼 어머니하고 아버지께서 아무튼 해주셨고요. 그리고 뒤에는 이것도 어쨌든 어디서 엄청 구해가지고 끼운 겁니다. 근데 여기 뒤에는 뭐 이런 뒤에는 뭐 이거 뭐가 있는데 이건 뒤에 있는 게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. 아무튼 뒤에는 카드 넣는 곳인데 뭐 택배 상자에서 붙은 걸 막 넣어가지고 이렇게 있고, 아무튼 뒤에는 바코드 모양이 있는데 이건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아무튼 여기 밑에는 충전기인데 되게 옛날에 쓰던 충전기 모양이네요. 이 충전기 쓰는 폰이 저기 서랍에 수두룩하게 많아요. 사실 아무튼 그렇고, 이 헤드폰은 제 헤드폰이라고 할 수는 있죠, 지금은. 아무튼 이 헤드폰은 저희 어머니가 쓰시던 폰인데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. 아무튼 그렇고, 이렇게 해서 얘는 물리키입니다. 여기 옆에도 이렇게 나오고, 아무튼 이 폰은 켜지긴 하는데 방전 상태이긴 합니다. 이 헤드폰 처음, 이건 어디 살 거냐면 잘 모르겠어요, 저도. 아무튼 그렇고 삼성이라고 아무튼 3배 빠른 광대역이라 나옵니다. 아무튼 얘는 5G는 맞겠죠. 아무튼 5G일 것 같고, 개인 카메라가 이렇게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있어요. 아무튼 여기에는 운전 게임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. 제 헤드폰에도 있습니다. 아무튼 그 게임, 제일 초기 버전 있어요. 원래는 2.0 그 어린이날 그게 있었는데 없어서 다른 어느 날 일어나 보니 그냥 운전 게임 초기 버전이 돼 있었습니다. 아무튼 그리고 아무튼 여기 헤드폰은 상당히 많은 옛날 게임들이 조금 깔려 있고요. 아무튼 이 헤드폰 유튜브 볼 때는 안 씁니다. 어차피 와이파이가 안 되는 것 같아요, 이 헤드폰은. 아무튼 그렇고, 아무튼 이 헤드폰은 뭐 지금은 안 쓰는 폰입니다. 안 쓰는 폰 저장해 놓은 거. 어차피 이렇게 저장해서 팔 건 아니에요. 그냥 계속 갖고 있고 싶어요. 어차피 살짝만 고치면 작동이 되는데 저는 못 고쳐요. 나중에 뭐 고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고칠 수 있겠죠. 아무튼 이렇게 보여줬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을 되게 많이 찍었습니다. 아무튼 그렇습니다.